그리고 바게트는 가장 적은 재료로 제일 맛있게 만들어야 되고 크루아상은 가장 많은 재료로 제일 맛있게 만들어야 되거든요.
어.
그런 말이 있어요. 프랑스든 여기든 그 집의 빵 수준을 보려면 가서 그 집의 바게트를 봐라.
아.
그래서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천십팔 년도에 아, 우리 직원들도 바게트를 연습하면서 이 친구들이 조금 잘하게 된다고 하면 우리 빵집이 더 맛있어지지 않을까? 라고 시작을 먼저 했어요. 그래서 주변 셰프님들한테 심사도 좀 부탁드리고 이게 이 회가 되고 삼 회째가 되면서 점점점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하고 직원들도 대회 한 몇 달 전부터 바게트를 잘 만들기 시작하고 그리고 셰프님들도 다른 데에서도 우리도 한번 참여해 볼게 라고 하고 사 회째인가부터 프랑스 대사관하고 같이 하게 됐어요.
음, 네. 어.
그 다음에 에어 프랑스도 협찬해 주시게 하고, 그 다음에 프랑스 관광청도 오시게 되고, 그 다음에 프랑스 제과제빵 협회도 참여하셔서 현재는 이제 저희 오월 달에 프랑스에서 바게트 대회를 하거든요.
와. 와.
그럼 제가 초청을 받아서 거기 가기도 하고, 저희 대회 때 올해 십일월 일일부터 육일부터 십일까지 하는데 그때 되면 프랑스 제과제빵 협회장님도 오시고 프랑스 매년 바게트 일 위, 크라상 일 위도 저희 이번 대회에 오셔.
네.